네, 납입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기존에는 기름이 숯불로 끓이다 보니까 연기도 많이 나고 냄새도 많이 나고 그랬잖아요. 이것 같은 경우는 기름 자체가 숯불로 끓이는 방식이 아니다 보니까 연기도 안 나고 냄새도 안 나고. 네, 한 번 더 해주세요. 깔끔하잖아요. 그렇게 해서 한번 굽고 중간중간 잘라가지고 한번 해서 이제 뭐 원하는 대로 하시면 돼요. 여기는 덩어리로 나갑니까? 잘라 테이블에?
홀에서 잘라주는
아, 초벌만 해서 올려보세요. 네, 다 잘라보세요. 와, 통통하다. 와, 두께가 상당하네.
한번 꺼내보세요. 터.
아니, 두께가 있어서 두께가 엄청 두꺼워. 네, 좋아.
나머지는 저기 가서. 육즙이 빠지지 않고 그대로.